안녕하세요. 이번 스테이지는 오 다시 육입니다. 이번 오 다시 육부터 아마, 어, 많은, 그러니까 좀 어려움을 느끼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이유는 제가 그랬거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어, 왼, 일단 이게 지금 진영이 왼쪽에는 두 명을 둘 수 있고 오른쪽에는 세 명을 둘 수 있잖아요. 근데 일단 왼쪽은 두 명이니까 일단 힐러를 그쪽에다 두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세 명이니까 일단 이런 식으로 일단 진행을 했거든요. 그리고 설령 오른쪽 애들이 피가 필요하다고 하더라도 아멜다의 그 딴지 걸기 있잖아요. 아니면 그 공격하면서 체력 회복해주는 스킬, 그게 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서 일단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네, 이번 스테이지서부터 아마 적들이 너무 강해져가지고 아마 조금 장비 스펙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아마 못 깰 수도 있을 정도로 좀 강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부대로 일단 나눠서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만약 두 부대로 나눠서 죽어도 진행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좀 턴의 압박이 있긴 하지만은 어쩔 수 없이 그냥 한쪽 방향으로 모여서 진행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시, 아, 진행을 하실 수밖에 없으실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턴은 이십, 제한이 이십 턴이기 때문에, 근데 아마 그래도 한 군데서 모여서 진행을 하시면 아무래도 삼별 따기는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일단 뭐, 일단 그죠. 일단 조금 두 팀으로 진행하기가 애매한 게 이, 이때만큼은 아멜다가 갓 캐릭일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턴이 지날 때마다 딴지 걸기로 저쪽 멀리 있는 애들도 피로 회복해주고 그러니까 일단 나름 이렇게 진행이 되긴 하겠다만, 근데 그게 아니면은 막 티아리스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두 군데를 커버는, 커버를 할 수 없으니까 이 상황에서, 이 상황 한정만큼은 아멜다가 좋은 것 같네요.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진행을 하시면 되고, 만약 힐러 없는 쪽에다가 만약 유닛을 배치한다고 치면은 쉐리가 그나마 턴이 끝날 때마다 어, 자기가 피를 회복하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 일단 싶네요. 일단 뭐 한쪽 방향으로 공략을 했든 두쪽 방향으로 공략을 했든 일단 서로 만날 때까지 열심히 진행을 해주십시다. 근데 이상하게 저쪽에 있는 아멜다가 그 초절 버프를 못 받았더라고요. 이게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니면 근데 이거 스킬 적용 범위를 보면 전체라고 써있는데 버그인 것 같기는, 버그이겠죠? 이게 아우 레온이 레온이 그 삼 단계 전직은 했긴 했는데 용병을 바꾸지 않아가지고 너무 약해.
이 과정에서 제가 한번 위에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기병으로도 저기 위를 건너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쉐리랑 싸우셔야 합니다. 원래 저의 계획은 저쪽 그 문을 통해서, 문? 어, 벽을 통해서 일단 저 바리스타부터 끊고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저쪽이 아마 아무래도 막혀 있어가지고 진행을 못하네요. 네, 텔포도 없어가지고 제가. 근데 여기서 아마 근데 쉐리의 공격을 창병이 만약 견뎌내지 못한다면 난이도가 조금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걸 보면은 발가스가 참 좋죠. 왜냐하면 한번 견디, 견뎌내니까. 왜냐하면 만약 여기서 견뎌내지 못하면 쉐리가 말괄량이를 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연달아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발가스가 좋긴 하겠네요. 이 과정에서 일단 쉐리를 죽이시면 되세요. 너무 세. 능력치 봐요. 엄청 높아요. 이렇게 쉐리만 잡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뭐 프리 패스니까. 여기서 빠르게 못 잡으시면은 뭐 힐러가 힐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바리스타가 또 공격을 하니까 게임이 많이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일단 뭐 이번 스테이지는 어 아까 그 두 갈래로 공략하느냐, 그 다음에 아니면 한 갈래로 가가지고 일단 삼별은 포기하느냐. 뭐 삼별은 딸 수 있긴 하겠, 빠르게 하면 딸 수 있긴 하겠다만 못 딸 가능성이 아무래도 높겠죠. 십오 턴 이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저 쉐리의 공격을 짱병이 원콤이 나느냐 안 나느냐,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원콤이 나는 순간 말괄량이 터지면서 주변에 그 있는 아군들이 또 죽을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